할렐루야.
아멘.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사실 우리 속에 숨어있는 악의 문제를 깨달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악의 문제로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회복시킬 수 있는, 그래서 세상으로 다시 내보내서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 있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날 아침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계실 때였어요. 바리새인들이 간음하던 그 현장에서 붙잡은 한 여인을 끌고 왔습니다. 사실 율법에 의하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사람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돌로 쳐서 죽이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본문에는 간음한 여자만 있고 간음한 남자는 보이지 않는 것이죠. 현장에 있던 남자는 그러면 어디로 사라진 것이냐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는 희랍어 성경에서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본문 4절 말씀에 우리말로 간음하다는 말로 번역한 희랍어 모이큐오베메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모이큐오라는 말은 수동태 현재 분사인데 그러므로 정확한 번역을 보면 간음을 당하다가 이런 말이거든요. 간음을 당했습니다. 이 단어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은 힘의 불균형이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붙잡힌 여인의 간음이 적어도 자발적이지 않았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간음한 여인을 붙잡아온 유대인 남자들의 그 마음에는 이 여자를 살려둘 수 없다는 생각뿐이지 다른 어떤 것을 생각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녀의 목숨을 두고 지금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첫째 보면은 이 말씀 안에서 무엇을 깨달았냐면 숨어있는 악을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8장 7절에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들의 요구에 답을 주셔야 되는데 답은 주시지 않고 오히려 저들의 요구 속에 숨은 악을 깨닫게 하셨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멘.
자기는 죄가 없는 것처럼 예수님을 지금 예수님 앞에 이 여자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간음을 한 것이 아니라 간음을 당한 여자입니다. 간음을 당한 여인을 둘러싼 이 사건의 최대 함정은 뭐냐면은 죄가 무리 가운데 숨어 있다는 사실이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도 숨어 있는 죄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수년 전 지하철에 그 안전문을 정비하던 한 청년의 안타까운 죽음이 우리 사회를 큰 슬픔과 충격에 빠뜨린 적이 있습니다. 이 사건을 다른 주요 일간지 신문들이 다 누가 19살 김군을 타살했는가 이렇게 제목을 붙였습니다. 누가 이 청년을 죽게 만들었느냐 이런 말입니다. 숨어있는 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 악은 사람을 사랑하지도 않고 존중하지도 않는 물질주의, 서로 돌아보지도 않고 배려하지도 않는 이기주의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우리 가운데 숨어있는 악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동시에 우리의 약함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숨어있는 이 악을 깨달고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회복의 은혜를 입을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보면 바로 그거예요. 여인을 정죄하던 사람들이 다 사라져버렸어요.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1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의로우신 주님은 여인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으신 거예요. 마치 딸아, 마치 여인아, 내가 다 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주님은 이 여인을 자유로운 사랑으로 회복시켜서 돌려보내신 것입니다. 그녀와 주님과의 만남은 그녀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한마디로 포승줄에 붙들린 몸에서 자유의 몸으로 만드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마침내 새로운 삶, 변화의 삶을 살 수 있게 만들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하신 말씀은 다시 살 수 있다는 확신의 말씀이었어요. 자기는 돌로 쳐서 죽임을 당할 줄 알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잘 살아야 한다, 이런 사명의 말씀을 이 여인에게 안겨주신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뭡니까? 오늘 첫 번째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압니다. 우리가 우리 가운데 숨어있는 악에 대해서 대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악보다 더 센 것으로 맞서야 되는데 악보다 더 센 것이 세상에서 말하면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바로 뭐냐? 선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로마서 12장 21절은 악으로 선을 이기라고 말씀을 주고 있어요. 우리가 선한 일을 도모하고 실천을 하게 되면 우리 가운데 숨어있는 악을 반드시 극복하고 이길 수 있는 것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지금보다 더 낮은 곳으로, 더 먼 곳으로, 솔직히 더 깊은 곳으로 나가서 숨어있는 악과 맞서서 싸워서 약자를 돕고 회복시켜서 세상에 나갈 수 있도록 수많은 선한 일을 도모하고 실행한다는 거.
이것은 주님의 몸된 교회와 함께 천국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싸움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 이 한 여인이 예수님 앞에 간음죄 몫으로 끌려왔어요. 예수님께서 여인을 정죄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분명히 주신 말씀이 뭐냐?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말씀을 한 것을 우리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세상에는 숨어있는 악이 너무 많습니다. 의인인 것처럼 멋진 선한 사람처럼 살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세상에는 이 수많은 악들이 지금 어디 어디선가 기생충처럼 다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속에 여전히 악이 숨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복음의 빛을 비추는 순간 숨어있는 악이 드러날 줄로 확신합니다.
아멘.
복음의 능력으로 행하는 선은 모든 악을 이기게 해주거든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악한 사람에게 뭐 구약시대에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면 복음 시대는 바로 이 악을 선으로 이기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같이 악을 행하면 이 사회는 전쟁과 멸망뿐이 없습니다. 희망이 넘치는 이 사회가, 이 민족이 또 이 전 세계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악과 싸우는 더 큰 무기, 선을 가지고 앞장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